세월호 7시간 관련해가지고 100번을 양보해서 청와대가 말씀하신 대로 그 스케줄대로 대통령께서 움직였다고 하더라도 그걸 인정하더라도 대통령과 청와대는 수습 과정에 있어서 직무유기를 했다. 이렇게밖에 볼 수 없습니다. 첫째는요. 대통령께서 최초 인지 시점입니다. 8시 52분에 전남 119에서 상황실 접수가 됩니다. 그런데 청와대는 9시 19분에 테레비를 보고 해경에다 확인을 합니다. 그 이후에 이 사건이 난 이후로 국민들은 테레비를 보고 다 아는데 대통령은 10시에 서면으로 최초 보고를 받게 됩니다. 사건이 터진 지 1시간 8분 만에 대통령은 이 사고에 대한 첫 보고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청와대입니까? 이게 정부입니까? 아이들이 500명이 수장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 대통령이 첫 인지를 사건이 발생된 지 1시간 8분 만에 받습니다. 김관진 실장님, 맞습니까?
예, 현재 기록상에 그렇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실장님은? 이 사태에 대해서. 천안함이 처음에 발생됐을 때 13분 만에 대통령이 보고되고 38분 만에 안보관계장관회의가 열립니다. 어떻게 대통령이 1시간 8분 만에 보고를 받고 7시간 만에 중대본에 오십니까? 이게 청와대입니까? 그 다음에 이걸 또 서면보고를 받았다 그럽니다. 서면보고를. 누가 서면보고를 했습니까? 이메일로 보고를 받았다면서요. 해경으로부터. 강석훈 수석. <clears throat> 누가 대통령께 서면보고 가지고 뛰어갔어요?
대통령께 서면 보고한 경우는 비서실에서 서면 보고한 경우가 있고,
아니 그러니까 누가 갔냐고요, 관저에.
그다음에
제가 질문을 했잖아요, 아침에. 보고하라고.
저희
이메일로 받은 거를 가지고 대통령이 10시에 보고를 하러 간 사람이 누구냐고요.
10시에 보고한 것을 국가안보실에서 작성해가지고
예.
누가 어떻게 보냈어요, 대통령께?
국가인편으로 올라갔습니다.
인편으로 올라갔습니까?
예. 네.
그런데 가슴 터지게도 15분 후에 처음으로 대통령의 지시가 옵니다. 아, 실장님 보십시오. 그 인편으로 온 사람한테 바로 지시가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15분 후에 뜬금없는 지시를 합니다. 자, 사진 한번 보십시오. 10시 15분에 단 한 명의 인명피해가 없도록 누락 철저히 확인하라 라고 했는데 그 상황에 세월호는요 108도가 기울어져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무슨 철저히 인명피해가 없도록 누락을 확인합니까? 그 다음에 10시 30분에 해경청장한테 특공대 투입하라 그럽니다. 그때는요 이미 세월호 전복돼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10시 15분에 특공대가 아니라 해군을 투입시키라는 지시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뜬금없는 지시를 대통령께서 이 상황 잘 모르셨다는 겁니다. 예? 자, 이런 상황에서 대통령은 관저에서 서면 보고 받고 전화 지시하고 이게 가능한 얘기입니까? 실장님 청와대 비서실장 하시지 않습니까? 1시간 8분 만에 이 상황을 보고받고 지시를 하는데 이런 뜬금없는 지시를 하는 거 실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떻게 된 거? 이 직무유기 아닙니까? 그 다음에요. 이렇게 대통령이 관저에서 본관까지 500m 거리입니다. 뛰어오시면 10분입니다. 허원제 수석, 강석훈 수석, 국회의원 출신이죠. 그 자기 지역구에서 조그만 사고 나가도 바로 뛰어가지 않습니까? 대통령께서 우리 학생들이 저렇게 수장이 되는 상황에서 어떻게 관저에서 본관으로 안 뛰어갑니까? 본관으로 뛰어가야 지시할 사람도 있고 보고받을 사람도 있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거기 앉아가지고 전화 지시하고 서명 받고 이게 직무유기 아니에요? 얘기해 보세요.
예. 지금 그 당시의 그 상황에 대해서 조금 우리가 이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니, 제가 질문 다 하고 그럼 답변하세요.
지금 예,
이해를 어떻게 합니까? 학생들이 지금 500명이 지금 수장을 당할 입장입니다.
아니, 첫째, 예, 일보 보고가 늦은 것은 뭐 우리 그 공적 연락 시스템 자체가 이제 늦었던 것이고요.
아니, 공적 시스템 자체가 늦었다고요?
예, 그게, 예.
수석님, 그게 할 얘기입니까 지금? 대통령이 우리 국민들이요, 텔레비로도 다 아는 사실을 대통령은 1시간 8분 만에 보고를 받았고 첫 지시가 15분, 보고받은 시점 15분에 내려오는데 15분 후에 지시도 정말 지금 수장이 지금 침몰이 된 상황에서 어떻게 그런 뜬금없는 지시가 내려옵니까? 여기에서 할 말이 있는 겁니까? 이거 직무유기예요.
아니, 어쨌든 그 당시에 저도 그 2014년 그 9월에 이 세월호 관련 청문회가 여기 국회에서 있었습니다. 그 청문회 당시에 제가 방송통신위원회 부위원장으로서 기관 보고, 증인 보고를 했습니다. 그 당시에 그 상황은 정말 혼란스러운 상황이 전개됐던 것이 우리 그 당시 언론 보도를 보시면 다 아실 겁니다. 그 기관 보고가 잘못된 부분이 있었고 또 그 기관 보고를 근거로 해서 언론사들도 또 그 기관 보고를 잘못된 걸 근거로 하다 보니까 언론의 오보가 있었고 그 오보가 아주 혼란스러워 가지고 그게 한 1시간 이상이 지속됩니다. 그 상황에서는 물론 계속 이 구조되는 작업 상황만 보고가 이렇게 쭉 들어왔었고요.
수석님, 제가 그거 듣고 있자니까요.
예. 네.
정말로요. 기가 찹니다. 네? 대통령이 그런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결근을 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예.
아니, 어떻게 관저에서 전화 지시하고 서면 보고 받고 있습니까? 100번 양보를 해도 수석님 말씀 다 맞다고 칩시다. 그 혼란의 과정에서 어떻게 대통령의 행보가 그럴 수가 있냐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마무리해 주십시오.
아니, 한광호 실장님,
예.
예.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이것이 제대로 된 대통령의 행보입니까? 이걸 다 인정할게요. 세월호 7시간 동안 대통령의 행보, 여러분들이 말씀하신 그 행보 맞다고 생각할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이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한 가지 제가 오해라고 할까, 해명이라고 할까, 그걸 오해를 해명한다는, 그 관저라고 하는 데가요, 그 숙식의 장소라고 생각하시는데 많은 사람들이 관저가 일종의 집무실 중에 하나입니다.
실장님, 잠깐만요.
얘기 듣고 보십시오.
알겠습니다. 제가 실장님 마지막 제가 질문 끝낼게요. 실장님, 비서실장 하셨잖아요.
예.
근데 17대 대통령 시절에 대통령을 측근에 모신 분들이 증언이 있습니다. 본관 집무실이 사무공간이다. 관저는 일반 회사에 견주자면 퇴근한 사장 집에 찾아가서 보고하는 것이다. 세월호 참사 같은 비상 상황에서 관저에서 업무를 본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 청와대에서 대통령을 직접 모셔봤던 행정관의 증언입니다. 실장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보는 시각에 따라서 이제 아니 보는 시각에 따라 그런지는 모르는데 저 관저에도 집무실이 있는 것만 분명합니다.
김대중 대통령 그렇게 하셨습니까?
예. 자, 다음 질의는 우리 더불어민주당 도종환 의원 질의하십시오.
이거 했는데? 손혜원인데?
뭐 실장님 답변하실 거 계세요? 예. 예?
예. 자, 위원장님, 한 가지 아까 황영철 의원님께서 직무일지
안민석 의원. 예.
했어.
말씀을 하셨거든요.
예, 예.
그 이제 오해가 있을까봐 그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도종환 한 번 더 해.
그 직무일지라는 것이 있나 이렇게 알아봤는데 청와대 내에 그 직무일지라는 게 없다고 합니다.
더 해버려.
그래서 공식 일정 외에는 그 대통령의 그 업무를 일일이 기록하는 사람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역대 정권에서도 직무일지는 없다고 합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예, 더불어민주당 안민석 의원님 질의하십시오.
예, 예.
예.
예, 의무실장님.
그 이제 두 간호장교, 이제 신대위, 조대위. 그 조대위가 이렇게 그 주사를 잘 놓는 모양이죠.
예, 잘합니다.
그런 거는 좀 이게 타고나는 겁니까?
아, 그렇지 않습니다.
그 연습에 의해서 그런 겁니까?
예.
자, 이제 조대위를 지난주 월요일 날 통화했는지 화요일 통화했는지 기억하셨어요? 양일 다 통화하셨죠?
아, 그렇지 않습니다.
그 월요일입니까? 화요일입니까?
화요일 자정이면 아마 화요일 자정인가 인터뷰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월요일이 맞는 것 같습니다. 예.
한국 시간에는 수요일 날 자정이에요.
아, 수요일 자정입니다.
예. 그럼 화요일로 해야 되겠네요.
그러면 화요일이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실장님이 하셨어요? 아니면 조대위가 전화를 걸어왔어요?
그 조대위가 해도 되겠냐고.
아니, 그러니까 조대위가 전화를 걸어왔어요? 실장님이 먼저 하셨어요?
예, 그렇습니다. 조대위가 먼저 했습니다.
조대위가 실장님 전화번호를 가지고 있어요?
아, 그럼 당연히, 예, 가지고 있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실장이 조대위한테 전화를 받은 거죠?
예.
자, 그 전화를 받고 실장님은 누구한테 보고를 했나요?
저는 제가 데리고 있던 직원이 곧
그러니까 누구한테 보고를 했냐고요? 조대위하고 통한 사실을.
아닙니다.
안 했어요?
제가 판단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조대위하고 통한 사실을 보고를 안 했어요?
예, 별도로 제가 보고할 필요는 없습니다.
상부에? 그러니까 상부에 보고를 안 했어요?
예. 예, 제가 데리고 있던 직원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보고를 안 했냐고요.
예, 안 했습니다.
예. 자, 또 다른 간호장교 신대위가 이제 그 전날 기자회견을 했죠.
예,
신대하고도 통화를 했어요?
했습니다.
신대하고는 며칠 날 했어요?
그게 제가 통화를 하고 인터뷰를 한 겁니다. 인터뷰를 하는데 너무 부담감을 가지고 있어서 인터뷰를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그건 의무실장이 하라고 그랬어요? 아니면은,
신대위가 하고 싶다고 해서 예, 걱정하지 말고, 예,
그러니까 신대위가 거기도 조대위처럼 신대위가 의무실장한테 먼저 전화가 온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 참 우연의 일치네요. 두 사람이 하루 간격으로 텍사스하고 원주에 그렇게 떨어져 있는 두 사람이 하루 간격으로 인터뷰하겠다고 화요일 날은 조대위가 의무실장한테 인터뷰해도 되냐 전화 오고, 또 수요일 날은 그러니까 신대위가 화요일 날 오고 조대위는 또 수요일 날 의무실장 전화가 오네요.
그 당시의 상황은 그 언론의 의혹이 간호장교들을 향해서 굉장히 집중되고 있었습니다. 그 당일 예.
아니, 그러니까 가만히 있던 간호장교들이 갑자기 하루 굴러가서 기자회견을 자청하는 게 그 참 우연의 일치라고나 보시나요?
자, 4월 16일 의무실장은 14년 4월 16일 의무실장은 조대위와 같은 공간에 있었습니까? 잘 기억해 보세요.
신대위와 같은 공간에 있었습니다.
조대위는.
조대위는 직원 의무실에 배치돼 있었습니다.
그럼 조대위가 무슨 일 했는지 모르잖아요. 자,
저희
의무실장이 지시하지 않은 의료행위를 만약 조대위가 했다고 하면은, 즉 말해서 비선의사들에 하고 함께 의료행위 과정에서 주사를 놨다고 그러면은 의무실장은 모를 수도 있죠.
그런 경우가 없습니다.
아니, 모를 수도 있죠. 만약 최순실이가 야 이거 너 이야기하지 마라고 하면은 조대위가 당연히 안 하죠.
저희는 군인입니다. 그럴 수는 없습니다.
군인의 눈빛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간호장교가 의무실장한테 보고 안 하면 모르는 거 아니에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의무실장은 간호장교가 자기가 한 일에 대해 가지고 보고를 할 거라고 그 수칙에 정해져 있지만은 지금 이 상황, 모든 상황들은 상식적이고 매뉴얼에 없는 매뉴얼을 다 뛰어넘은 상황이잖아요.
조대위는
응? 그러니까 의무실장은, 조대위는 의무실장 지휘계통이 있기 때문에 자기가 한 의료행위를 보고해야 된다고 매뉴얼상으로 이야기하지만 조대위가 다 보고를 했는지 그건 모르는 거 아니에요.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조대위는 대통령의 처치를 위해서 양성을 해서 최초 행위는 2014년 6월 이후입니다.
조대위가 보고 안 하면 모르는 거죠. 어떻게 그걸 이렇게 100% 그걸 갖다가 자신 있게 이야기해요. 마지막으로요. 신대위가 관저에 가글을 전달했다고 인터뷰를 밝혔습니까?
그렇습니다.
누구에게 전달했나요?
관저 부속실의 직원에게 전달했습니다.
관저에 있던 조대위 아니에요?
조대위는 직원 사무동에 근무하는 간호장교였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자, 마무리해 주십시오. 예, 수고하셨습니다. 의원님들께서 질의하신 후 답변도 가능하면 충분히 들으시면 원만한 진행이 될 거고요. 증인의 인격과 관련된 말씀은 가능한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새누리당 이만희 의원 질의하십시오.
예. 우리 경제부총리님, 그 면세점 특허 관련해서
전달
예.
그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많은 국민들은 지난 2월 달에 있었던 SK 그리고 3월 달에 있었던 롯데 회장님들의 그 대통령과의 어떤 독대를 어떻게 연관지어서 보냐 그러면은 15년도 작년 11월 달에 재승인에서 탈락한 두 기업이 새롭게 면세점 그 특허를 받기 위해서 뭔가 이렇게 부탁을 했다 하는 그런 의혹들을 많이 가지고 이걸 바라보고 있는데, 제가 그동안 자료를 쭉 모아보니까 이게 2013년도에 그 국회에서 그 이 면세점 관련 법안이 바뀌고 난 이후에 12년도입니까?
2012년일. 예, 예.
15년도 1월 달에 작년 1월 달이죠. 그러니까 원래 있었던 것도 훨씬 전에 약 2년 전에 신규 특허 선정 계획도 발표했었고, 또 작년 9월 달에 기재부에서는 면세점 관련 제도 개선 TF까지 만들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연속성상에서 쭉 이렇게 진행되어 오던 정책 중에 한 가지라고 보여지는데, 좀 유감스러운 것은 새로운 기업에 또 불어주고 또 기존에 정말 여러 시설과 인원을 고용해가지고 운영되고 있는 또 면세점을 또 탈락시키고 또 새로 이렇게 또 지금 한다는 어떤 그런 여러 가지 정책적인 진행되는 상황의 혼선들이 좀 있어서 이런 오해를 받고 계신데 여기에 대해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예. 예, 의원님 말씀대로 그 면세점 제도를 개선해야 된다는 이야기는 사실은 여러 해 전부터 그 법이 통과된 이후에 이제 계속 얘기가 나왔고요. TF를 운영한 것이 작년 9월부터입니다. 이고 지금 이제 작년에 그 선정을 할 때 있어서 그 선정 기준과 뭐 이런 것은 다 이제 공정했다고 보는데요. 뭐 저희가 그 이제 관세청에서 하는 것입니다만은 그 결과로 있던 그 면세점이 탈락을 하고 말하자면 신규 면세점이 들어가고 한 것이 지금 돌이켜 보면은 뭐 이렇게 혼란스럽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 제가 알기로는 심사위원들이 이렇게 뭘 어디를 어떻게 해서 이렇게 했다고는 보지 않습니다. 거기에는 정확한 그 절차를 다 밟은 걸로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까 제가 답변을 들어보니까 올 12월 달에 결국 새로운 신규 면세점 사업자 선정 작업도 그대로 진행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이런 국민들한테 오해가 주는 사항은 그 정책의 수행 과정을 정말 더 다른 정책보다도 투명하고 모든 사람이 공감할 수 있도록 그 누구도 여기에 한 점의 의혹도 갖지 않는 상황을 만들어가면서 신중하게 판단하고 진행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가 뭐 저도 기재부도 그걸 그렇게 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만은 관세청에도 이것이 이런 의원님의 오늘 여러 의원님들이 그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이런 하고 하여튼 투명하게 해야 된다는 것에는 뭐 한 점
예. 예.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우리 비서실장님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청와대가 오늘의 이 사태까지 이르게 된 데는 청와대 국정운영의 시스템도 정말 문제가 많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단적으로 대통령님의 접근 그리고 그 주변 사람들을 관리하고 점검해야 될, 그리고 공직자들의 업무를, 그 직무를 감찰해야 될 민정수석실이 오히려 세상에 일단이 드러난 비선 실세들의 국정농단 사항을 인지하고서도 그걸 제대로 파헤치거나 그걸 척결하지 못하고 오히려 그걸 비호한 어떤 그런 정황들이 드러나는 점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2014년 11월 달에 발견됐던 일명 정윤회 문건 사건, 그 내용이 그때만이라도 제대로 수사가 됐더라면 당시의 경찰관 관련자는 자기를 적극적으로 회유했던 사람이 민정수석실 산하 특별감찰관실의 행정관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그때 있었던 민정비서관은 누굽니까? 바로 우병우 전 수석 아닙니까? 그때 비서실장은 누굽니까? 김기춘 전 비서실장님 아니십니까?
지금 의원님의 그 충정 어린 말씀을 참고로 해서 또 저희들 나름대로 항상 옳은 길을 올곧게 국정을 다스려 나가야 되는 것이 또 저희들 보좌진들이 또 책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참고를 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예, 이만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더불어민주당 손혜원 의원님 질의하십시오.
이
얘기해 보세요.
예. 지금 그 당시의 그 상황에 대해서 조금 우리가 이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니, 제가 질문 다 하고 그럼 답변하세요.
지금, 예,
이해를 어떻게 합니까? 학생들이 지금 500명이 지금 수장을 당한 입장입니다.
아니, 첫째, 예, 일보 보고가 늦은 것은 뭐 우리 그 공적 연락 시스템 자체가 이제 늦었던 것이고요.
아니, 공적 시스템 자체가 늦었다고요?
예, 그게, 예.
수석님, 그게 할 얘기입니까 지금? 대통령이 우리 국민들이요, 텔레비로도 다 아는 사실을 대통령은 1시간 8분 만에 보고를 받았고 첫 지시가 15분, 보고받은 시점 15분에 내려오는데 15분 후에 지시도 정말 지금 수장이 지금 침몰이 된 상황에서 어떻게 그런 뜬금없는 지시가 내려옵니까? 여기에서 할 말이 있는 겁니까? 이거 직무유기예요.
답변을 요청해요.
아니, 어쨌든 그 당시에 저도 그 2014년 그 9월에 이 세월호 관련 청문회가 여기 국회에서 있었습니다. 그 청문회 당시에 제가 방송통신위원회 부위원장으로서 기관 보고, 증인 보고를 했습니다. 그 당시에 그 상황은
대통령이 1시간 8분 만에 보고를 받고 7시간 만에 중대본에 오십니까? 이게 청와대입니까? 그 다음에 이걸 또 서면보고를 받았다 그럽니다. 서면보고를. 누가 서면보고를 했습니까? 이메일로 보고를 받았다면서요. 해경으로부터. 강석훈 수석. 누가 대통령께 서면보고 가지고 뛰어갔어요?
대통령께 서면 보고한 경우는 비서실에서 서면 보고한 경우가 있고,
아니, 그러니까 누가 갔냐고요, 관저에.
그 다음에
제가 질문을 했잖아요, 아침에. 보고하라고.
저희
이메일로 받은 거를 가지고 대통령이 10시에 보고를 하러 간 사람이 누구냐고요.
10시에 보고한 것을 국가안보실에서 작성해가지고
예.
누가 어떻게 보냈어요, 대통령께?
국가인편으로 올라갔습니다.
인편으로 올라갔습니까?
예. 네.
그런데 가슴 터지게도 15분 후에 처음으로 대통령의 지시가 옵니다. 아, 실장님 보십시오. 그 인편으로 온 사람한테 바로 지시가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15분 후에 뜬금없는 지시를 합니다. 자, 사진 한번 보십시오. 10시 15분에 단 한 명의 인명피해가 없도록 누락 철저히 확인하라 라고 했는데 그 상황에 세월호는요 108도가 기울어져 있었습니다. 세월호 7시간 관련해가지고 100번을 양보해서 청와대가 말씀하신 대로 그 스케줄대로 대통령께서 움직였다고 하더라도 그걸 인정하더라도 대통령과 청와대는 수습 과정에 있어서 직무유기를 했다. 이렇게밖에 볼 수 없습니다. 첫째는요, 대통령께서 최초 인지 시점입니다. 8시 52분에 전남 119에서 상황실 접수가 됩니다. 그런데 청와대는 9시 19분에 테레비를 보고 해경에다 확인을 합니다.
그 이후에 이 사건이 난 이후로요. 국민들은 텔레비를 보고 다 아는데 대통령은 10시에 서면으로 최초 보고를 받게 됩니다. 사건이 터진 지 1시간 8분 만에 대통령은 이 사고에 대한 첫 보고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청와대입니까? 이게 정부입니까? 아이들이 500명이 수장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 대통령이 첫 인지를 사건이 발생된 지 1시간 8분 만에 받습니다. 김관진 실장님, 맞습니까?
예, 현재 기록상에 그렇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실장님은? 이 사태에 대해서. 천안함이 처음에 발생됐을 때 13분 만에 대통령이 보고되고 38분 만에 안보관계장관회의가 열립니다. 어떻게
정말 혼란스러운 상황이 전개됐던 것이 우리 그 당시 언론 보도를 보시면 다 아실 겁니다. 그 기관 보고가 잘못된 부분이 있었고 또 그 기관 보고를 근거로 해서 언론사들도 또 그 기관 보고를 잘못된 걸 근거로 하다 보니까 언론의 오보가 있었고 그 오보가 아주 혼란스러워 가지고 그게 한 1시간 이상이 지속됩니다. 그 상황에서는 물론 계속 이 구조되는 작업 상황만 보고가 이렇게 쭉 들어왔었고요.
수장님, 제가 그 듣고 있자니까요.
예. 네.
정말로요. 기가 찹니다. 네? 대통령이 그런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결근을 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예.
아니, 어떻게 관저에서 전화 지시하고 서면 보고 받고 있습니까? 100번 양보를 해도 수장님 말씀 다 맞다고 칩시다. 그 혼란한 과정에서 어떻게 대통령의 행보가 그럴 수가 있냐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마무리해 주십시오.
마지막 황강호 실장님,
예.
예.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이것이 제대로 된 대통령의 행보입니까? 이걸 다 인정할게요. 세월호 7시간 동안 대통령의 행보, 여러분들이 말씀하신 그 행보 맞다고 생각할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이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런 상황에서 무슨 철저히 인명피해가 없도록 노력을 확인합니까? 그 다음에 10시 30분에 해경청장한테 특공대 투입하라고 그럽니다. 그때는요, 이미 세월호 전복돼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10시 15분에 특공대가 아니라 해군을 투입시키라는 지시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뜬금없는 지시를 대통령께서 이 상황 잘 모르셨다는 겁니다. 예? 자, 이런 상황에서 대통령은 관저에서 서면 보고 받고 전화 지시하고 이게 가능한 얘기입니까? 실장님 청와대 비서실장 하시지 않습니까? 1시간 8분 만에 이 상황을 보고받고 지시를 하는데 이런 뜬금없는 지시를 하는 거 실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떻게 된 거? 이 직무유기 아닙니까?
그 다음에요. 이렇게 대통령이 관저에서 본관까지 500m 거리입니다. 뛰어오시면 10분입니다. 허원제 수석, 강석훈 수석, 국회의원 출신이죠. 그 자기 지역구에서 조그만 사고 나가도 바로 뛰어가지 않습니까? 대통령께서 우리 학생들이 저렇게 수당이 되는 상황에서 어떻게 관저에서 본관으로 안 뛰어갑니까? 본관으로 뛰어가야 지시할 사람도 있고 보고받을 사람도 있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거기 앉아가지고 전화 지시하고 서명 받고 이게 직무유기 아니에요?